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풀이해주는 채널 코푸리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된 이후 축적 구간을 마무리가 된 것인지 5월 중순부터 조금씩 반등하며 상승세를 예상했던 6월이었는데요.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의 예상치 상회로 인한 금리 인하 유보로 다시금 하락세로 전환되었습니다. 또한 독일 정부에 입수한 비트코인 매도와 미국 기관의 지속적인 비트코인 현물 ETF 유출, 그리고 다가오는 7월에 시작될 마운트곡스의 상황과 이어지는 FTX의 채권 보상까지 갑작스러운 악재들이 가득 차버린 채로 7월이 시작되어 걱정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7월은 호재보다 악재가 더 많은 달이 될 것이지만 미리 준비하여 투자 리스크를 최소화해보자는 취지로 이번 영상에서는 7월 코인 호재와 악재 및 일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월 세계 경제 일정입니다. 지난 6월에 발표된 비농업 고용지수는 그전까지는 암호화폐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는 없다 여겨졌으나 물가에 대한 영향을 주고 금리 인하에 대한 시점을 미루거나 당길 수 있다는 의미로 보면 중요한 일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걸 지표들을 고려하면 미국 노동부 구인 이직 보고서나 각종 경제 보조 지표를 다 포함해야 될 것이기에 코프리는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정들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시작은 2일입니다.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의 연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월 역시 이전 달에 비농업 고용지수가 크게 나올 것을 예상하지 못했다 보니 준비되지 못한 상태로 인터뷰를 진행했었을 텐데요. 이번 7월에 연준의 정리된 입장을 들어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같은 2일 유럽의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재의 연설이 있습니다. 미국 정도의 영향력은 없으나 유럽이 혹시나 경제적으로 무너질 기미가 보이지는 않는지 체크해봐야 될 것입니다. 4일은 FOMC 회의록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하락세에 큰 영향을 주는 일정이기에 이번 7월에 방향성을 정해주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리에 대한 연준의 입장을 좀 더 자세하게 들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여전히 전문가들은 적어도 올 4분기까지는 금리 인하가 연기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연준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을지 지켜봐야 됩니다. 5일은 지난 6월 암호화폐를 비롯한 투자 시장에 큰 충격을 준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됩니다. 지난달 예측치인 182K를 약 50% 가까이 상회한 272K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번 달은 어느 정도 하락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농업 고용지수는 경제활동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소비자 지출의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물가와 직접적인 영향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6일은 미국의 통화정책 보고서를 발표하는 날입니다. 통화정책 수행과 경제발전 및 미래 전망에 대한 논의 보고서이기 때문에 달러의 방향성을 볼 수 있고, 달러는 나스닥이나 비트코인과 밀접한 관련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주시해야 되는 일정입니다. 11일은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12일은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둘 다 발표되는 수치에 따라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많이 주는 편인 경제지표들입니다. 다행히 CPI, PPI 모두 지난달 예상치보다 하회하는 모습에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되고 있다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어 이번 달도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연준의 금리 인하가 앞당겨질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7월은 금리 결정이 없고 8월 초에 있기 때문에 7월에 CPI, PPI 지표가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7월 호재 및 악재 일정입니다. 2024년에 절반이 지나가고 하반기가 시작되는 달이기에 본격적인 출발을 해야 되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그리 좋지 못하다 보니 일정을 그대로 이행하는지 잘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먼저 7월 첫날은 이더리움 레이어 2 솔루션인 맨틀 네트워크의 메타모포시스가 런칭됩니다. 현재 맨틀이 유동성 staking 프로토콜로 생태계 확장을 이뤄냈는데 추가적인 담보 토큰인 CMETH와 쿡 토큰을 발행하여 추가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한 모습으로 보이니 얼마나 투자자들이 유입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일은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보고 착안하여 위믹스 역시 반감기를 도입하는 날입니다. 발행량을 절반으로 줄이고 이 발표 이후 4일 만에 47%가 상승했으나 반감기 직후 오히려 상승 재료 고갈로 하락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특히 위믹스는 반감기에 대해 처음 언급한 3월에도 가격 하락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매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위믹스다 보니 급등을 쫓아가는 건 주의하셔야 될 것입니다. 2일은 크로노스 코인의 2차 커뮤니티 소각 투표 마감날입니다. 이미 5천만 크로노스가 1차 소각으로 진행되었고 추가적인 5천만 크로노스의 2차 소각 투표입니다. 합쳐서 1억 크로노스면 작은 물량은 아니니 시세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 지켜보면 좋겠지만 이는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어느 정도 풀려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아스타 네트워크 역시 제네시스 할당량 중 5% 소각 투표를 2일에 마감합니다. 아스타는 지난 1분기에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현재는 그 상승폭을 반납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이번 소각이 파도를 만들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다음은 7월 31일 이오스의 하드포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오스는 사실 지난 분기부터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겠다고 했지만 미루거나 진행에도 큰 변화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 최근 실망하는 홀더들이 늘고 있는데요. 지난 3월 비트코인 최고점에 비해서 60% 가까이 하락했다 보니 이번 하드포크가 만약 진행된다면 시세가 상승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다음은 7월까지 진행되는 일정입니다. 하락장이 계속된다면 변동할 가능성이 크니 염두에 두시면서 보시길 바랍니다. 대표적으로 아르고 코인의 V4 하드포크 소식과 클레이튼과 핀시아가 합작하여 시작한 카이아의 새로운 웹사이트 오픈 소식입니다.
그리고 현재 가장 무서운 소식인 마운트곡스의 상환 시작이 7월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합니다. 마운트곡스는 상환일을 지속적으로 미뤄왔었으나 이번에는 시작할 가능성이 높기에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마운트곡스 물량이 빠르게 상환되어 시장에 나온다면 그 물량은 현재까지 비트코인 현물 ETF로 유입된 물량의 50%가 한 번에 시장에 나올 수 있어 대공황도 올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그런 확률은 낮겠지만 리스크 관리는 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코풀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의 6월의 하락세가 워낙 컸다 보니 7월은 조정 및 횡보로 가다가 8월에 반등할 가능성을 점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이를 인지하시고 투자 전략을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